저는 학교에서 가르치기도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실무 건축가라서 제가 생각하는 건축이니까 다른 사람과 달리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건축원에서 내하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제 말씀으로 상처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데거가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어떻게 존재하느냐? 땅 위에 건축을 통해서 존재한다고 그랬습니다. 서양의 철학사에서 이 하이데거의 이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양의 철학이 당연히 인간의 존재에 관해서 그 연유, 내용을 따진 학문이겠지만 주로 서양의 철학자들은 인간의 존재는 이성에 있다고 믿었어요. 로고스나 이데아나 아르케 이런 곳에 인간의 존재가 있다고 믿었는데, 하이데거가 예를 들어서 하이데거가 인간은 그렇게 추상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땅 위에 건축을 통해서 존재한다고 그랬습니다. 하이데거 철학의 책에는 땅이라고 하는 문제, 대지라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테제로 떠오르는데, 그래서 하이데거 철학을 토폴로기, 땅에 관련된 담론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적으로 인간은 거주한다. 이 말은 횔더린의 시규에 나오는 말입니다. 하이데거가 횔더린을 워낙 좋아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시란 자체가 예술의 최고의 그런 어떤 장르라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다만 이 말이 어떤 풍기는 바처럼 무슨 낭만적으로 인간이 거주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시라고 하는 것은 시인이 시어를 가지고 자기의 세계를 구축하고 내는 걸 갖다가 의미한다고 할 때 건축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skyA&C.